헤헤, 오늘은 블레이징 건담을 리뷰해볼게요. 갓건담으로 만들었대요. 박스가 정말 멋있다. 외형, 그리고 무장과 포징. 여기 원래 무기가 하나 있는데 제가 그걸 실수로 망가뜨렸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야 빨리, 여기 백팩에 원래 무기가 있는데 그걸 제가 뗐어요. 그냥. 이게 뭐 어떻게 된 일이냐고요? 몰라요 그냥. 이야, 멋있다. 그리고 여기 발이 비대칭이잖아요. 이거 제가 한쪽 망가뜨려가지고 그래요. 그러니까 그건 주의하세요. 이야, 멋있다. 잘 만들었네. 그리고 여기 이렇게 스커트에 빔사벨, 이걸 이렇게 해가지고 빔사벨, 이걸로 적들을 썰어버리는 거예요. 멋있죠? 이야, 바로 그 포즈. 핫! 아이고 불쌍해라. It's a clear parts, shoes, 신발. 이야, 근데 애초에 이런 포즈를 하게 만들어놨으면서 왜 베이스는 안 들어가 있는 거지? 와, 그래도 일본이 이런 건 잘 만든다면. 어우, 저 민트초코 불쌍하다 저거. 아우, 아이고 불쌍해라. 자, 그래가지고 이 블레이징 건담의 점수는 따봉? 딱히 이건 추천드리지는 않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왜 샀냐? 멋있잖아요. 그렇게 근데 이게 가장 문제는 갓건담으로 만들었잖아!